저는 유치원에 다니고 있어요. 저는 유치원이 좋아요. 친구들과 노는 것이 재밌거든요. 우리 반 친구들은 다양한 모습으로 하루를 보내요. 나는 춤을 춰요. 친구는 줄을 돌려요. 나는 시계 소리가 거슬려요. 친구는 노랫소리에 귀를 막아요. 나는 계속 간지러운 곳을 긁어요. 친구는 계속 박수를 쳐요. 나는 화를 내요. 친구는 울고 있어요. 어느 날은 선생님이 닮은 점 찾기 놀이를 소개해 주셨어요. 친구와 나의 닮은 점을 찾는 놀이래요. 그러면서 놀이에 사용할 마법의 문장을 알려주셨어요.
내가 무엇 무엇을 하는 것처럼 이라고 생각해 보렴.
그래서 저는 친구와의 닮은 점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하나, 둘, 셋! 찾았다! 친구와 나는 내가 흔들흔들 춤추는 것을 좋아하는 것처럼 흔들흔들 줄 돌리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닮았어요. 친구와 나는 내가 시계 소리가 거슬리는 것처럼 거슬리는 소리가 있다는 점이 닮았어요. 친구와 나는 내가 간지러운 곳을 못 참고 아무 때나 긁는 것처럼 참기 힘든 게 있다는 점이 닮았어요. 친구와 나는 친구가 내 볼을 꼬집는 것이 귀엽다는 뜻이라는 걸 이해하지 못했던 것처럼 이해하기 힘든 말과 행동이 있다는 것이 닮았어요. 우리는 많이 닮았어요.
행동은 다르지만 우리는 닮았어요.
다른 것을 닮은 것으로 바꾸어 생각해 본다면 다양한 모습을 존중하는 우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